안녕하세요. 스타카의 이하나입니다. 스타카 하면 벤츠 S클래스 맛집이잖아요. 네, 또 구하기 힘든 S클래스 구해왔습니다. 아시겠지만 신차 시장이 요즘 많이 힘듭니다. 반도체 이슈, 코로나 이슈와 물류 이슈까지 터져가지고요. 신차 출고 너무 어렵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빨리 출고할 수 있는, 즉시 출고할 수 있는 중고차 수요가 많이 늘었습니다. 이 수급 어려운 상황에서도 예쁜 색깔의 S클래스 저희가 구해왔습니다. 벤츠 S500 롱바디 4매틱이고요. 최초 등록 2016년 6월 7일, 주행거리가 짧아요. 45,167km입니다. 신차 출고 가격은 1억 9,350만 원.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가격은 감가가 어마어마합니다. 7,300만 원이요. 완전 무사고에 한 명의 차주만 허락한 1인 신조 비흡연 차량 당연한 거고요. 보험 이력을 여러분 꼭 확인하시라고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보험 이력이 3건이 있는데 3건 다 합한 금액이 바로 397만 원이에요. 3건 모두 경미한 사고로 판정이 됐죠. 자, 정식 출고 차량이고요. 관리 너무너무 잘 된 차량이고요. 타이어가 컨티넨탈 타이어인데 신품입니다. 이 부분도 상당히 메리트고요. 그리고 보통 블랙 바디가 많거든요. 실버 바디 흔치 않습니다. 그것도 굉장히 밝은 실버라서요. 너무너무 색상 영롱합니다. 자, 이 차량 엔진룸 열고 제원도 좀 살펴보면 V8 터보 가솔린 엔진 채용하고 있습니다. 4663cc 455마력에 71.4 토크 제로백 5초, 최고속도 250에 limit 걸려 있고요. 복합 연비는 7.6입니다. 자, 이 차량 S500 롱바디 4매틱이잖아요. 사륜구동이라서 안정적인 주행도 약속을 드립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S클래스는 승차감이 워낙 좋으니까요. 이 부분 믿고 가시는 거겠죠. 자, 실내 공간 보러 가실 거예요. 2016년형 차량이고 감가가 제가 그냥 얼핏 봤는데 1억 2천이 감가예요. 그렇기 때문에 실내 상태 어떨지 좀 궁금해 하실 텐데요. 좋아요. 키로수가 4만 킬로 탔기 때문에 실내 상태 확실히 좋더라고요. 바로 보러 가시죠. 실내 보고 계십니다. 얘가 2016년형 차량이잖아요. 와, 연식이 믿어지지 않을 만큼 실내 상태 너무 깨끗하고요. 이 벤츠 S클래스가 2018년을 기점으로 해서 페이스리프트 이후 모델과 이전 모델이거든요. 얘는 이전 모델입니다. 이전 모델 같은 경우에는 스티어링 휠을 보면은 얘가 smile wheel, <laughs> smile 핸들이라고 그래서 요렇게 스마일 라인이에요. 페이스리프트 이후가 3포크고요. 이전이 스마일 라인이라 여기 이렇게 뚫려있는 요거는 이제 호불호가 갈려요. 어떤 분들은 요게 더 예쁘다, 어떤 분들은 페리 이후 모델이 예쁘다. 근데 손을 걸치기에는 얘가 더 예쁘긴 합니다. 편해요. 그리고 우드가요, 요 안쪽으로 들어가 있는 게 특징이고요. 요쪽이 요렇게가 가죽이고 요 위 우드는 똑같습니다. 자, 모니터 같은 경우도 12.3인치는 똑같지만 한 판으로 쭉 연결되느냐, 중간에 버튼이 있고 요렇게 두 판으로 나뉘느냐에 따라서 2018년 이전과 이후 모델이 다릅니다. Ambient light 예쁜 거는 뭐 벤츠 어떤 세대를 갖다 놔도 똑같을 거예요. 너무 예쁘죠. 그리고 밴풍구 동그란 거, 중간에 아날로그 시계 고급스러운 거, 요런 부분들도 꼼꼼히 보시고요. 아무래도 감가가 많이 된 차량이고 2016년형 차량이기 때문에 사용감 보세요, 여러분. 네, 저희가 휴대전화로 촬영을 많이 해요. 왜 그런지 아세요? 필터 안 먹이고 효과 안 주고 그대로 보여드리는 게 고객님께도 솔직한 영상이 사실 판매하는데 문의 전화는 덜 올 수 있어도 오셔서 헛걸음을 안 하시거든요. 영상 나온 그대로예요. 저희는 이게 칭찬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영상에 차량 모습 그대로 보여드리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 믿고 전화 거래하시는 멀리 사시는 구독자님들도 상당히 많으십니다. 언제든지 중고차 필요할 때는 스타카로 연락 주시고요. 내 차 팔 때도 연락 주시고요. 내 차를 처리해야 다음 차로 팔 텐데 대차도 가능하니까 그것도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됩니다. 자, 요렇게 해서 실내 공간 보여드렸고요. 위쪽에 보시면은 파노라마 썬루프도 함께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2열 공간 보러 가시죠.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러분 이거 기억나세요? 네, S클래스에 들어있는 카폰인데요. 이 차량 이런 부속품들도 모두 간직을 하고 있다는 거 특징입니다. 굉장히 관리 상태가 좋아요. 실제로 와서 보시면 아, 이래서 이하나가 관리 상태 좋다고 얘기했구나 라는 거 느끼실 거예요. 후석 모니터 두 개 모두 상태 좋고요. 파노라마 썬루프 2열에서 보니까 훨씬 더 개방감 좋습니다. 확실히 넓어요. <laughs> 차량이 long body라서인지 제 키 160입니다. 무릎 공간 어느 정도인지 느낌 오시죠? 그리고 머리 공간도 충분합니다. 키 180 대표님 괜찮으십니다. 네, 충분히 타십니다. 자, 이렇게 해서 2열 공간 보여드렸고요. 뭐 2열도 옵션은 말씀드릴 게 없습니다. 왜? 다 들어있으니까. 열선 통풍 메모리 네 있습니다. 심지어 벨트백이에요. 그 왜 벨트 급정거하면은 뭐 갈비뼈에 금이 갔네 이런 얘기 많이 들으시죠? 얘는 이제 벨트백 처리돼가지고 그런 부분이 확실히 위험 요소가 줄어든 더욱더 안전하고 비싼 벨트 들어가 있어요. 자, 이제 트렁크 공간 그리고 차량의 뒷모습 함께합니다.
벤츠 S클래스 맛집 스타카에서 함께 하시는 S클래스입니다. 다시 한번 이 차량 조건 정리해 드릴 건데요. S500 롱바디 4매틱 2016년 6월 7일에 최초 등록했습니다. 주행거리 45,167km, 신차 출고 가격 1억 9,350만 원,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 드릴 가격은 7,300만 원입니다. 완전 무사고고요. 보험 이력 3건 잡혀 있는데 3건 모두 합한 가격이 397만 원입니다. 굉장히 경미한 사고고요. 한 명의 차주만 허락한 1인 신조 차량, 정식 출고 차량, 그리고 관리 상태 굉장히 좋고요. 타이어가 신품 타이어 장착돼 있다는 거 특징입니다. 자, 오늘 이 차량 마음에 든다 혹은 S클래스 여러 대 보고 마음의 결정을 최종적으로 현장에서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오케이. 맛집에 오셔야 맛있는 음식을 찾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스타카에 오세요. 고급 세단, 대형 세단 사시는 분들이 스타카로 오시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런데요, 스타카 대형 세단만 있나요? 라는 댓글 가끔 보이던데요. 아니요. 굉장히 다양한 차량이 있습니다만 아무래도 저희 채널에서 많이 찾으시는 차종, 이 차 좀 찾아주세요 하는 차종을 좀 골라오는 편이고요. 자, 좋은 차를 골라서 영상 찍어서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영상 찍은 차량들은 조금 빨리 팔린다는 것도 참고하셔야 돼요. 스타카는 수원 도이치오토월드 3층에 있습니다. 날씨 더워도 쾌적한 환경에서 에어컨 빵빵하게 틀어놓고 꼼꼼하게 차량 보실 수 있으니까요. 안심하고 오세요. 지금까지 차량 소개해드린 저는 이하나였고요. 여러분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